서세원이 링거를 맞았던 병원에 충격적인 제보가 나왔다. 서세원이 의사도 없고 아직 오픈도 하지 않은 기업 준비 단계 중인 병원에서 링거를 맞다가 숨진 것으로 전해진 상황인데, 보도에 따르면 해당 병원은 아직 의사는 물론 병원 시스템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였으며 정식으로 오픈한 상태가 아니었던 것으로 전해져 충격을 주고 있다. 캄보디아 한인회장은 매체 서세원이 현지에서 병원 사업을 했다라며 서세원의 사망 당일 서세원이 직접 해당 간호사의 면접을 봤다고 전해졌다. 이날 처음으로 일하게 된 간호사와 서세원만 남아있었다고 전해지며 서세원이 해당 간호사 면접을 보고 곧바로 링거를 맞은 것으로 전해진 상태다. 특히나 서세원은 링거를 맞기 전 병원에서 김치찌개도 끓여 먹었다고 전해졌다. 해당 병원의 병원장은 한국에 있는 상황이며 의사가 없어서 구하고 있던 상황이라고 전해졌다. 이에 현재 큰딸 서동주는 서세원의 현지 화장을 반대해 냉동 보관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서세원이 병원에서 링거를 맞다가 숨지게 된 점을 고려해 현지 화장을 반대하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다. 현지에 있는 가족들은 캄보디아에서 장례를 치를 것을 의견을 내고 있지만 유족들과 협의 후에 결정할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현재 서세원의 장례는 캄보디아의 임시 빈소가 마련된 상태이며 유족들이 장례 절차를 논의 후에 한국, 캄보디아 중 어느 곳에 장례가 이뤄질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큰딸 서동주는 생전 아버지인 서세원과 절연한 상태였지만 서세원의 부고 소식에 큰 슬픔을 나타낸 것으로 전해졌다. 서세원은 2014년 당시 서정희를 폭행한 사실이 밝혀지며 2015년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확정됐고 같은 해 서정희와 협의 이혼했다. 이 과정에서 큰딸 서동주는 아버지 서세원과 절연하게 된 것으로 전해졌는데, 서동주는 아빠 서세원에 대해 과거엔 아빠에 대한 미움이 컸다. 그런데 큰 상처도 결국 시간이 지나니 치유가 되더라. 잘 살았으면 좋겠다. 새로운 가정을 꾸렸으니 현재의 가족들에게 충실한 좋은 아빠가 되길 바란다고 전하기도 했다. 서세원은 생전 큰딸, 아들과 절연을 하고 산 것으로 전해졌으나 아버지인 서세원의 부고 소식에 자식들은 큰 슬픔에 빠진 것으로 전해졌다.